안녕하세요. 레벨업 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엔비디아 RTX 5090 그래픽 카드입니다. PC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가 바로 그래픽 카드인데요. 오늘은 2025년 최신 모델인 RTX 5090을 소개합니다. RTX 5090은 블랙웰 아키텍처 기반으로 제작되어 이전 세대 대비 2배 이상의 성능 향상을 제공합니다. 특히 DLSS 4 기술이 적용되어 인공지능을 활용한 고해상도 upscaling이 가능하며 게임 프레임을 더 부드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24GB GDDR7X 메모리를 탑재해 8K 해상도 gaming은 물론 영상 편집과 3D 렌더링 같은 고사양 작업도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PCI 5.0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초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이전 세대보다 전력 효율이 개선되어 발열과 소비 전력도 최적화되었습니다. 하이엔드 gaming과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위한 최고의 GPU. 과연 RTX 5090이 그래픽카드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제품을 보고 싶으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